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1장 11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끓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어귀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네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네게 명령한 말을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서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 온 땅과 유다 왕들과 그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 땅 백성 앞에 견고한 성읍, 쇠기둥, 놋성벽이 되게 하였은즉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모합니다. 18살쯤 돼 보이는 한 소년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예레미야가 20살이 되기 전에 부름받았거든요. 그러니 나는 아이입니다라고 말하는 게 맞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좀 더 더 견고하게 해주시네요. 자, 예레미야야 무엇이 보이느냐? 살구나무 가지를 봅니다. 그래, 내가 내 말을 반드시 이 땅에 이루리라. 뭔가 앞뒤가 연결고리가 되시나요? 이거 언어를 알면 좀 쉽습니다. 히브리어로 살구나무는 샤케드, 그리고 보다라는 말은 쇼케드입니다. 살구나무를 봅니다. 샤케드를 쇼케드합니다. 이 말이에요. 즉, 너가 내 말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을 보리라 라고 하시는 것을 언어값이 비슷한 샤케드라는 그 살구나무를 보여주면서 알게 해주신 거예요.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하는 것이 40년이었습니다. 어제 전했던 말씀이 오늘 당장 이루어지면 사람들이 다 믿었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 40년 동안 계속 뭐냐면 돌아와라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들이 안 움직여요. 너희 여기에 반드시 정말 바벨론이 침공해 올 텐데 항복해야 한다. 그것이 너희가 살 길이다라고 얘기를 해도 아직 전쟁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니 한 해 한 해 지날 때 얼마나 사람들은 무시할 거고 또 예레미야 마음은 얼마나 무너질까요? 그러나 그때마다 살구나무, 봄에 피는 그 꽃을 보면서 하나님이 내게 처음 부르실 때 약속하셨어. 그것을 기억하게 되겠지요.
자, 두 번째 환상입니다. 무엇을 보느냐 하니까 끓는 가마를 봅니다. 가마가 펄펄 끓고 있어요. 그거 자체도 너무 무서운데 북쪽에서부터 아래로 확 기울어져 있는 거죠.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바로 북방으로부터 많은 나라들이 와서 이 남유다를 완전히 다 멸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어느 나라를 말하나요? 바벨론입니다. 바벨론의 위치는 예루살렘에서 눈으로 보면 동편에 있지만 그 동편에 있는 이 바벨론이 남유다를 올리면 반드시 북쪽을 통해서 그 길을 내려와야 합니다. 그래서 북방에서 내려오는 나라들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내가 그들을 부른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눈에는, 남유다 눈에는 바벨론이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들을 이용하시고 이동시키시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시라는 거죠. 왜요? 그들이, 남유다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자기들이 만든 신을 섬기고 그 이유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내가 똑똑하고 탁월해지고 뭔가 능력을 발휘해서 뭔가 이 세상에서 높은 데 올라가가지고 주님께 영광 이 한마디 외치는 것을 원하는 게 아니세요. 내게 주신 오늘 하루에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감탄하면서 주님 감사해요, 모든 것이 주님으로부터 왔습니다를 그 교제를 하기를 원하시죠. 남유다에게는 그 은혜가 있었는데 딱 버리고 다른 썩은 동아줄들을 잡으러 다니기 시작했죠. 히스기야 시대에는 바벨론에서 사신들이 선물 가지고 왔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뭐예요? 완전히 이 나라를 무너뜨리는 나라가 되었죠. 그러니 세상에는 기댈 수 있는 것이 없어요. 하나님을 바라봐야죠. 어떤 줄 잡고 계십니까? 하나님 줄을 꽉 잡고 계시길 소망합니다. 이어령 교수님께서 이런 얘기를 쓰셨더라고요. 자기가 이런 저런 줄 갖고 있었지만 결국엔 그건 바사삭 끊어지고, 내가 만약에 붙은 줄이 확실하다면 내가 확실히 붙들리고 싶습니다 하시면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그런 고백을 하시는 글을 읽었어요. 우리 어정쩡 여기다가 줄 저기다가 줄 몇 개 이렇게 걸쳐놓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하나님 꽉 붙잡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해요. 그런데 이 예레미야에게 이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보내시면서 그냥 보내지 않으시더라고요. 너가 앞으로 마주해야 될 사람들은 말씀 받더니 온 땅, 그 나라의 왕들, 백성들, 제사장들 다 마주하게 될 텐데 놀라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이 너를 치려 하더라도 너 가만히 내가 보호한다 하시면서 나는 너를 견고한 성읍, 쇠 기둥, 놋 성벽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가족 여러분, 예레미야가 앞으로 마주해야 될 사람들은요, 그 눈초리가 다 악에 가득 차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의 눈초리를 어떻게 견뎌요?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험하고 정말로 이 예레미야 마음을 무너뜨리는 말밖에 안 나올 텐데 그걸 들으면서 어떻게 견뎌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견고하게, 강철로 만들어 주신다는 뜻이죠. 유리는 와장창 깨집니다. 하지만 강철은 와봐라 라고 하는 견고하고 아주 대찬 담대함을 가지고 있죠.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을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되잖아요. 세상은 앞으로도 더 하나님과 반대되는 길로 열심히 나아갈 겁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우리는 누군가의 한마디에, 누군가의 눈초리 하나에 무너지는 사람, 우는 사람, 뭐 이런 사람이 아니라 한번 해봐. 시시콜콜한 거 신경도 안 쓰고 이렇게 강철 멘탈로 바꿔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오늘도 사모하십시오. 반드시 만들어주십니다. 저도 오늘 이 말씀 보면서 10년 전에 제 모습을 잠깐 떠올려 봤는데요. 엄청 바뀌었더라고요. 저는 누군가가 안색만 안 좋으면 다 제 탓인 줄 알았거든요. 내가 뭘 잘못했나? 이렇게 마음이 약했던, 아주 신경이 굉장히 약했던 사람인데 지금도 뭐 물론 약한 건 너무 많지만 그래도요 많이 좋아졌어요. 아주 좋아졌어요. <laughs> 네, 앞으로 마주해야 될 사람들이 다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하나님 그냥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기도했는데 오늘 딱 여기 기록돼 있네요. 가족 여러분, 예레미야 그냥 안 보내십니다. 하나님이 아주 세밀하게, 안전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메시지 주시면서 보내시는데요. 오늘 우리 귀한 식구분들도 그 좋으신 하나님 앞에 딱 붙들리셔서 정말 강철 멘탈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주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말씀이 그들이 너를 치나 너를 이기지 못한다. 왜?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아무도 못 건드립니다. 건드리는 척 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우리를 치지는 못해요. 그것이 우리를 상하게 못합니다. 그 권세를 가지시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어린 예레미야 부르실 때 그냥 보내지 않으시는 하나님, 우리도 이 세상을 살 때 그냥 세상에 내버려 두시지 않으시고 말씀으로 이렇게 멘탈을 매일같이 강하고 담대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를 많이 찬양하는 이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